네, 안녕하세요. 닥터스키니 최보윤 원장입니다. 자, 오늘은 턱보톡스라든지 윤곽주사와 같이 이런 바늘 시술을 할 때 정말 멍 안 들게 시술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릴까 합니다. 자, V라인을 위한 시술로 어, 뭐 턱 근육을 줄이는 턱보톡스, 그리고 볼살을 줄이는 뭐 윤곽주사와 같은 시술들 많이들 하실 텐데요. 어, 그런데 시술 후에 멍이 들까봐 고민인 분들 많으시죠? 어, 뭐 턱보톡스나 윤곽주사 같은 경우는 뭐 수술이 아니기 때문에 뭐 큰 멍이라든지 붓기는 없지만 그래도 아주 작은 멍이라도 들지 않기를 바라는 것이 우리 여자들의 <laughs> 마음이죠. 저도 여자이고 또 이런 마음을 잘 알기 때문에 환자분들의 이런 작은 <laughs> 걱정까지도 함께 고민하고 노력하기 위해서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먼저 시술자인 의사가 노력해야 하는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시술을 받는 어, 우리 고객분들이 하실 부분들이 있습니다. 자, 먼저 의사가 해야 할 부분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첫 번째, 혈관 피하기입니다. 어, 의사가 멍 최소화를 위해서 노력해야 할 부분은요, 시술 시에 매 눈을 뜨고 보이는 혈관은 최대한 피해서 주사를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 멍은 왜 들까요? 혈관을 바늘이 찌를 경우에 혈관이 터지면서 멍이 드는 것이죠. 따라서 바늘이 혈관을 찌르지 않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 피부 쪽에서 가깝게 있는 모세혈관은 겉에서 보기에도 보입니다. 어, 그래서 어, 이제 의사가 매의 눈을 뜨고 최소한 그 눈에 보이는 혈관만이라도 좀 피해서 바늘을 자입한다면 멍이 들 확률이 줄어드는 것이죠. 어, 물론 피부 속 깊숙이 지나는 혈관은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바늘로 찔렀을 때 깊숙이 지나는 혈관, 보이지 않는 혈관을 만나면 멍은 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최대한 우리가 어, 그 보이는 혈관만이라도 피해서 멍이 들 확률을 최소화하자는 것이죠. 자, 시, 실제로 시술을 해보면 그냥 생각 없이 찌르는 경우보다 매 눈을 뜨고 <laughs> 최대한 보이는 혈관은 어, 피해서 찌르는 경우에는 멍이 들 확률이 어, 줄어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항상 시술하면서 음, 이렇게 말씀드리죠. 자, 제가 이제 매 눈을 뜨고 보이는 혈관은 최대한 피해서 시술 들어가시겠습니다. 이렇게요. 자, 두 번째, 아이스 마취입니다. 어, 멍을 최소화하기 위해서는 음, 혈관을 수축시켜야 합니다. 혈관이 이완되어 있으면 아무래도 혈관의 직경폭이 더 커지니까 혈관을 찌를 확률이 더 커지는 거죠. 하지만 혈관이 수축되어 있으면 혈관을 찌를 확률이 더 적어지고 어, 혈관이 수축되어 있기 때문에 혈류량이 적어지면서 어, 혈관을 찔러도 피가 좀 덜 납니다. 자, 그렇다면 혈관을 수축시키기 위해서는 어떤 방법을 쓰느냐? 네, 이런 아이스 마취 스프레이를 사용하거나 또 이런 아이스 롤러를 쓰기도 합니다. 그러면 즉각적으로 혈관이 수축하면서 멍이 좀 덜 들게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컴프레션, 누르기, 압박입니다. 어, 앞서 말씀드린 두 가지는요, 음, 이제 피가 애초에 좀 나지 않도록 하는 방법이고요. 컴프레션, 압박 누르기는요, 음, 혹시 피가 났어도 멍이 퍼지지 않도록 멍을 좀 최소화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자, 바늘로 혈관을 찔러서 이제 피가 났어도 압박을 잘하면 이제 피가 퍼지지 않기 때문에 멍이 크게 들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제 피가 나고 한참 있다가 누르면 소용없습니다. 어, 피가 나자마자 바로 눌러서 지혈을 시켜야 멍이 퍼지지 않고 그냥 바늘 자국 정도로만 남는 것이죠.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시술을 할 때 이제, 어, 시술을 보조하는 어시스트가 이제 지혈을 잘 해주는 것이, 바로바로 지혈을 잘 해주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자, 네 번째, 생리일입니다. 자, 지금부터 말씀드릴 거는 이제 시술 받는 분의 요인인데요. 어, 생리일 하니까 굉장히 <laughs> 어, 의외이실 수 있는데, 우리가 생리기간 중에는 멍이 잘 듭니다. 어, 생리 중에는 이제 자궁벽이 허물어지면서 피가 나죠. 생리혈로 피가, 어, 굳은 딱지가 나오는 것은 못 보셨을 겁니다. 선홍색 피가 흘러나오죠. 이렇게 생리기간 중에는 음, 피가 응고되지 않고 흘러나올 수 있도록 우리 몸이 지혈을 억제하는 모드로 바뀌게 됩니다. 어, 신기하게도 저희가 이제 일주마다 주사 시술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어, 그런 분들 중에서도 이제 평소에는 멍이 하나도 안 들다가 어느 주에는 바늘로 찌르는 데마다 피가 나서 이제 멍이 좀 드는 경우가 있어요. 어, 그럴 경우에 이제 여쭤보죠. 혹시 생리기간이신가요? 여쭤보면 대부분 아, 맞습니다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멍이 절대 들, 들면 안 되시는 분, 멍이 정말 들면 안 되시는 분이라면 생리일은 좀 피해서 시술을 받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 번째, 약물의 영향입니다. 어, 약물 중에서도 비타민 C라든지 오메가쓰리, 또 아스피린이나 항응고제를 드시는 경우에라면 이런 약물들은 지혈을 방해해요. 어, 피를 묽게 만들기 때문에, 음, 한번 피가 나면 이제 지혈이 안 되니까 멍이 잘 드는 것이죠. 어, 따라서 멍을 최소화하기를 원하신다면 시술 전 며칠 동안에는 이런 약물을 좀 끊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어, 하지만 음, 혈관 질환이 있어서 혈액 응고 예방을 위해서 뭐 아스피린이나 항응고제를 드시는 경우라면, 어, 이런 질환 예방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간단한 시술을 위해서 약물을 끊으시는 것은, 어, 혼자서 결정하지 마시고요. 어, 반드시 의사 선생님과 상의 후에 결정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